나 찍을까 봐요.
안 치고요. 아, 여기 국화빵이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아, 그래요? 네.
1,000원에 4개예요?
네 개, 예.
아, 아니 뭐 상도동에서 여기 종로까지 와가지고 사가시는 분이 계시다면서요?
예. 예. 지금 방금 사갔어요.
아, 그만큼 맛있나 보다.
여기서 한 20, 30년 됐어요.
예.
한지가.
아, 한 25년 정도 되셨네요, 그럼.
아, 딴 것까지 했으니까 이 자리에서만 30년 한 거예요.
다른 곳까지. 아, 30년 하셨네요.
예.
예. 맛있어 보입니다, 지금.
우리 딸이 50살이니까.
예. 아, 그러세요?
그러니까 걔네들
예. 아, 아, 예, 예.
학교 다 보내고 했으니까.
아이고, 고생 많이 하셨네.
그게 요즘은 속색이지 않으면
맛있어 보여요. 예. 예.
85산 편하게
잘하는 거지.
추억의
해봐라.
예.
국화빵.
너 뭐 하고 있냐?
아, 아.
<laughs> 또 저기 저 유튜브 하고 있어. 야, 국화빵
아이고.
유튜브?
10개만 사. 10개만.
아니, 지금 2,000원어치.
야, 국화빵이 한 10개 사.
아, 2,000원어치 8개니까 얼마나 좋냐.
그래, 그래.
조금만 기다려.
1분만 기다려.
1분만 기다리십시오.
딱 4분이네.
예, 그렇습니다. 아, 노릇노릇하니 뭐 맛있어 보입니다. 잘 구워져야지 또 이렇게 또 그 밀가루 냄새 나면 또 그렇잖아 또.
그런 거 없어요.
그지? 없어요?
예.
예.
그런 거는.
여기 얘가 이거 잘 올리면요, 아주 여기 대박 날 수도 있어.
예.
아니야, 어딘지 몰라.
어딘지 모르나?
예, <laughs> 어딘지 몰라요. 근데
딴 데서 온 사람도요, 이 자리에서 30년 했기 때문에 다 알아요.
여기가 주소가 어떻게 되죠?
주소를 몰라요. 여기 써 있을 거예요.
종로 3가 피카디리 옆에잖아요.
아, 피카디리 아니야.
아니야?
1번 출구.
아, 종로 3가 1번 출구.
1번 출구. 1번 출구. 네, 1번 출구의 앞에.
아,
그리고 여기 주소 있잖아.
아, 종로 3가 1번 출구 앞에.
네. 아저씨 하나 잡셔보실래?
네.
조심해요. 입도 뒤어.
입 뛰어, 입 뛰어.
입들.
맛있네.
저 아저씨 드려? 저 아저씨 드려요?
예, 예, 예.
아저씨!
자, 맛보세요.
자.
아, 뜨거워, 씨.